안녕하십니까. 세상 모든 코인을 분석하고 진단하는 코인닥터입니다. 최근 이더리움 시장에 심상치 않은 움직임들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더리움에 대한 긴급 진단을 준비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더리움의 매수 기회, 숨겨진 변화, 그리고 고래들의 수상한 움직임들까지 세 가지 핵심 정보들을 통해 이더리움의 앞으로의 전망을 예측해 보겠습니다. 본격적인 분석에 앞서 코인닥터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알아볼 소식은 암호화폐 전문 매체 뉴스 BTC에 따르면 이더리움이 역사적으로 저평가된 구간에 진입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더리움을 사면 싼 걸까요? 아니면 앞으로 더 떨어지게 될까요? 유명 애널리스트 알리 마르티네즈는 이더리움 가격이 현재 MVRV 하단 밴드 아래에서 거래되고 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MVRV는 쉽게 말해 이더리움 덤핑 세일 기간이라는 뜻과 비슷합니다. 과거 데이터를 보면 이런 시기에 장기 투자자들이 지속적인 매수세를 가졌고 가격 반전의 기회가 찾아왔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글로벌 경제도 불안하고 미중 무역 갈등 때문에 마음이 놓이지 않습니다. 이더리움도 2000달러가 무너진 후 1590달러에서 숨고르기를 하고 있고 마치 폭풍전야처럼 앞으로 어디로 튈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만약 이더리움이 1700달러를 뚫고 2000달러까지 올라간다면 묵혀둔 돈을 꺼내 투자할 타이밍이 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1550달러마저 무너진다면 눈물을 머금고 손절을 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더리움이 약세장을 벗어나기 위해 변신을 시도하고 있다는 소식도 들리고 있는데요. 하락세라는 낡은 옷을 벗고 새로운 모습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을까요? 크립토 포테이토에 따르면 이더리움 재단이 리더십을 교체하고 기술 업그레이드를 추진하는 등 6가지 변화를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쉽게 말해 이더리움이 몸집을 줄이고 효율성을 높여 경쟁력을 강화하겠다는 겁니다. 특히 가스비를 10분의 1로 줄이겠다라는 계획이 눈에 띄는데요. 여기서 가스비란 이더리움 네트워크를 이용할 때 내는 수수료인데요. 이게 너무 비싸서 사람들이 이더리움을 외면한다는 불만이 많았습니다. 가스비를 줄이면 더 많은 사람들이 이더리움을 사용할 테고 가격 상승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겠죠. 하지만 유니스왑 창립자는 이더리움이 이것저것 너무 많은 일을 벌이고 있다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마치 나는 짜장면도 잘하고 짬뽕도 잘해라고 외치는 중국집처럼 한 가지에 집중하지 못하면 성공하기는 참 어렵죠. 과연 이더리움의 변신은 성공할 수 있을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더리움의 이러한 변화는 긍정적이지만 앞으로의 전망을 생각했을 때 성공을 장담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이더리움은 현재 투자할 가치가 없는 걸까요?
여러분, 아닙니다. 긍정적인 전망 또한 있습니다. 이더리움이 조만간 로켓처럼 폭발적으로 날아오를 거라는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나 고래들이 이더리움을 현재 쓸어담고 있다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2000달러까지는 아니지만 무려 1750달러까지 갈 수 있다라는 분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더 크립토 베이직에 따르면 이더리움 차트의 상승 신호가 이미 떴고 고래들이 이더리움을 대량으로 사들이고 있다라고 합니다. 마치 큰 손들이 이더리움에 올인하고 있다라는 느낌이죠. 그렇다면 고래들은 왜 이렇게까지 이더리움을 좋아하는 걸까요? 고래들은 일반 투자자보다 훨씬 많은 고급 정보들을 가지고 있고 시장 흐름을 정확하게 예측하는 능력 또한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래들이 이더리움을 산다는 건 곧 이더리움 가격이 오를 거라는 확신이 있다라는 뜻이죠. 게다가 이더리움 차트도 골든 크로스라는 희망적인 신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골든 크로스는 쉽게 말해 이제 상승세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의미와 같습니다. 이 모든 걸 종합해보면 조만간 이더리움 상승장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현재 고래들의 움직임과 차트 신호는 매우 긍정적이지만 여러분, 맹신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언제든 시장 상황이 바뀔 수 있다는 점을 꼭 명심하시고 정확한 정보를 바탕으로 신중하게 투자 결정을 내리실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현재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확실한 정보를 기반으로 투자 전략을 세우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단순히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아니라 데이터와 분석을 통해 움직여야 손실을 최소화하고 수익의 기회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걸 혼자서 전부 분석하기란 절대 쉽지 않습니다. 이럴 때는 전문가의 도움이 필수적으로 필요한데요. 투자 경험이 부족하거나 적절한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기가 어려우시다면 저희 코인닥터 팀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의 개인 번호로 닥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지금껏 경험하시지 못한 투자 전략을 무료로 도와드리겠습니다. 무지성 투자법이 아닌 이제는 확실한 매수 타이밍을 찾아서 들어가실 수 있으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그 타이밍이 올 때까지 우리는 무엇을 하고 있어야 할까요? 정말 간단합니다. 안정적인 자금 흐름을 만들어서 기회를 잡을 때 크게 잡으실 수 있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간과하시는 사실이 있습니다. 코인 시장에는 상승뿐 아니라 하락에도 투자하여 수익을 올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선물거래입니다. 선물거래를 활용하여 하락장에서도 숏 포지션을 잡아 수익을 낼 수 있으며 레버리지를 활용하여 적은 자본으로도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물론 감정적으로 매매하면 순식간에 큰 손실 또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물거래로 안정적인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는 반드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체계적인 투자 전략을 세우셔야 합니다. 저희 코인닥터는 여러분들께 안정적이고 효율적인 선물거래 전략을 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와 함께라면 상승장이든 하락장이든 꾸준히 수익을 쌓아가실 수 있습니다. 혼자서는 막막한 코인 투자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 저희 전문가들과 함께하는 100% 무료 소통방에 참여만 하시면 실시간으로 시장 분석 정보와 유망 코인 추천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선물 거래에 대해 지식이 없으시다고요? 이 또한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저희가 교육과 실전 매매 전략을 배우실 수 있도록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저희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실제로 수익을 내고 있는 구독자님들의 생생한 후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바로 닥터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코인 닥터와 함께 성공적인 투자 여정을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금 당장 혼자서 힘드시다면 저희가 여러분들이 이 기회를 잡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더 이상 혼자서 고민하지 마세요. 지금 아래 번호로 코인닥터의 닥터를 문자로 보내주시면 무료 상담과 함께 소통방까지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실제로 수익을 내고 있는 전문가들, 그 전문가들이 여러분의 투자 방향성을 점검해드리고 맞춤형 전략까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일체 비용은 없습니다. 여러분께서 도움이 되셨다면, 저 코인닥터를 응원하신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립니다. 자, 저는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하며 지금까지 세상 모든 코인을 진단하고 분석하는 코인닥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